성도님들, 설교에 앞서 질문을 하나 드리자면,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인생에서 언제, 어떤 때 혹은 어떤 경우에 가장 힘드셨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여러 가지 시험, 믿음의 시련, 시험, 시련 이런 말들이 나와서 한번 여쭤봤습니다. 어, 저는 설교하는 입장에서 막 실제적이거나 구체적인 것보다는 이제 개념적으로 언제 가장 힘들까라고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물론 이것 역시 저의 경험이나 또 저의 성향에 비춰보는 건데요. 어, 언제 제일 힘들었을까? 개념적으로만 생각해 보니까 뭔가를 잘 해보려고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걸 내가 꼭 해내야 되겠다라는 목표의식과 이로 인해 얻게 될 선한 영향력, 선한 소명을 품고 정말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데 마치 모래성처럼 여기 무너지고 저기 무너지고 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막 이쪽 틀어막고 저쪽 틀어막고 온 힘을 다하는데도 아무리 그렇게 해봐도 결국에는 와르르 무너져 내릴 때, 그때가 가장 힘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설교 준비하면서 어떤 책을 봤더니 어느 목사님께서 이와 비슷한 경우에 대해서 직접 예화를 하나 지어내셨던데요. 이걸 또 제가 제 나름대로 변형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런 경우이죠. 어떤 사람이 정말 실력이 형편없는 오케스트라 관현악단의 지휘자가 되었답니다. 첫 연습하는데 가서 보니까 이건 연주가 아니라 소음이더랍니다. 빽빽빽 다 난리더랍니다. 그럼에도 이분이 의욕을 가지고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때로는 너그러운 마음으로 가르치기도 하고 때로는 야단도 치기도 하면서 몇 년간의 노력 끝에 이제야 좀 제대로 된 연주를 할 수 있는 제대로 된 관현악단 오케스트라의 모습을 보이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이 지휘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도 정기 연주회 한번 해봅시다. 그랬는데 실력이 좋아진, 이 나아진 연주자들이 대우가 좋거나 혹은 이름값이 좋은 그런 관현악단으로 쏙쏙쏙 다 빠져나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신나게 가르쳐 놨더니 여기서 빠져나가 저기서 빠져나가, 이런 일들이 계속되면 이 지휘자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소망이 사라지니 의욕도 사라지고 열정도 사라지는 겁니다. 결국엔 포기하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모두가 내 인생만큼은 아름답고 즐거운 연주하기를 원하지만 이렇게 모래성 무너지듯 여기저기 펑크나며 무너지는 그런 경험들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것만 하면 행복해질 거라고, 여기까지만 하면 다 이뤄낼 거라고 그렇게 철석같이 믿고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왔는데 정작 고지가 눈앞에 보일 즈음 질병의 고통이 찾아와, 관계의 깨짐이 찾아와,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문제가 찾아오는 거죠. 가정의 문제도 찾아와, 건강의 문제도 찾아와, 힘들기만 한 겁니다. 그래서 단 한순간에 와르르 이 모든 소망이 박살나 버릴 때가 있습니다. 고지가 바로 눈앞인데 예상치도 않았던 수많은 문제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여기저기서 터져나올 때 아무리 대단한 의지를 가진 사람일지라도 데미지를 입고 다 무너져 내리기 마련이죠. 결국 즉 이 모든 일의 결론은 그렇게 부여잡았던 소망을 포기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가요, 세상에 어떤 사람도 예외 없이 전부 다 이렇게 찾아오다 보니 수많은 철학자들, 신학자들, 그리고 사회학자들이 이 고통의 문제에 매달려서 해답을 찾아보려 했습니다. 또 수많은 과학자들이 인류의 고통을 어떻게든 줄여보고자 필사적으로 노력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그래서 답이 나왔습니까? 아니죠. 오히려 고통의 문제가 늘어나면 늘어났지 전혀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결국 고통의 문제에 대해서 답을 찾을 수 없었던 인간이 선택한 것은 너무나 단순하게도 일시적인 도피수단이었습니다. 유흥, 술, 마약 등등등. 하지만 이것들은 다 일시적인 도피수단일 뿐 홍수처럼 밀려들어오는 이 인생의 시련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했죠. 결국 모든 인간은, 인류는 이 고통이라는 문제 앞에서 다 무너져 내리게 생긴 겁니다. 그렇다면 성도님들, 인생에 찾아오는 이 시험과 시련, 이거 대체 어떻게 해야 해결할 수 있다는 겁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답으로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야고보서는요, 첫 장을 딱 열자마자 시험 그리고 시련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듯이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뿔뿔이 흩어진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 흩어진 각지에서 참혹한 고난을, 고통을 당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야고보는 가장 먼저 시험과 시련에 대해 언급을 하는 거죠. 그런데요, 야고보서는요, 인생의 고통을 극복하려면 반드시 시험과 시련에 대한 이해부터 올바르게 바꿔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자, 여기 보면 우리말 번역에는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이라고 돼 있다 보니까, 야, 시험에 빠질 수도 있지만 내가 잘하면 시험에 안 빠질 수도 있겠구나, 요렇게 해석할 여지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헬라어 원문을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너희가 많은 시험을 당할 때. 이게 무슨 말이냐? 시험이 누구에게나 올 수 있지만 시험이 오지 않는 그런 인생은 없다라는 겁니다. 즉 시험을 당할 때가 있다라는 말은 누구든 간에 인생 중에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고 이런 시험이 언젠가 무조건 찾아온다라는 겁니다. 반드시 그럴 때가 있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서 시험이라는 것은요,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필수사항인 겁니다. 다시 말해 시험을 겪지 않는 인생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 우리 성도님들 가끔 이런 생각하실 때 있잖아요. 아, 만약에 내가 그때 그러지 않았더라면 지금 내가 하, 이런 일을 당하지 않았을 텐데, 뭐 혹은 내가 만약에 그때 아, 내가 그러지 않았더라면 내가 지금 참 잘 됐을 텐데, 이런 생각 하시죠? 가끔 우리 권사님들, 내가 옛날에 나 쫓아다니던 갑돌이 걔랑 결혼했으면 내가 지금 안 이럴 텐데, 이런 생각들 하시잖아요. 그런데 이런 건 없다라는 겁니다. 그때 그랬다면 그 일만큼은 피할 수 있었을지라도 다른 모습으로 찾아오는 시험까지 다 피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결국 시험은 다 당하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성도님들, 솔직히 말씀드려서 오늘 같은, 오늘 본문 같은 구절들은 저도요, 성경에 있으니까 설교하지만 제 개인적으로도 참 받아들이기 힘든 말씀입니다. 너무너무 읽을 때, 힘들 때 읽으면 너무 솔직합니까? 정말 성질이 확 올라옵니다. 보십시오. 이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아니, 힘들어 죽겠는데 기쁘게 여기라고요? 아니, 말이 됩니까? 아니, 그냥 웃는 얼굴 하는 것도 지금 힘든 판인데 그것도 기쁨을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요? 특히나 여기서 이 여기, 여기라라는 말 있잖아요. 이 말이 헬라어로 헤게모니아인데 우리 성도님들 헤게모니라는 말 아시죠? 이 뜻이 주도권이란 뜻인데요, 바로 이 단어에서 파생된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시험이 너를 괴롭힐 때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내 마음의 주도권을 기쁨에다 두어라, 이런 말입니다. 괴로움이 아니라 기쁨에다가 너의 마음의 주도권을 두어라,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게 말처럼 쉽습니까?
아무리 눈을 감아도 안 보려고 귀를 닫고 막 눈을 감고 해도 그 감은 눈 안에서조차 떠오르는 온갖 걱정과 근심과 염려 이것뿐인데 나는 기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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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진짜 기뻐집니까? 그렇습니까? 그러니 이게 사실상 너무나 어려운데 이런 고민은 뭐 전혀 배려하지도 않고 아주 단순하게 이런 설교 들을 때가 있죠. 예를 들면 이런 설교입니다. 여러분, 진주가 어떻게 생기는지 아시죠? 조개 속에 모래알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그 부드러운 조개살이 거, 조개살에 거친 모래가 들어왔으니 그 조개가 얼마나 아프고 힘들겠습니까? 고통스러운 조개는 몸에 진액을 짜내어 그 모래알을 싸고 견디며 고통을 참습니다. 이렇게 한 해, 두 해, 시간이 가면 그토록 영롱하고 아름다운 진주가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고난이 있는 것은 우리 인생의 진주를 만드는 계기인 겁니다. 그러니 지금의 고난을 기쁘게 여기시고 잘 참고 견디십시오. 이야, 정말 은혜롭습니다. 네, 사실 틀린 말도 아닙니다. 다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게 나에게 별 고난이 없고 평안할 때라면 참 은혜롭게 들리, 들리죠. 내 삶에 별 문제가 없으면 아, 그렇지 하고 은혜롭습니다. 하지만 너무너무 힘들면, 너무 힘들면 솔직히 이런 마음이 듭니다. 이거 제가 생각했던 겁니다. 이런 설교를 듣고 했던 제 생각입니다. 아이고, 하나님, 나에게 진주 없어도 되니까 지금 좀 안 아팠으면 좋겠습니다. 장래에 생길 진주를 생각하며 고통을 참으라지만 지금 너무 힘들어서 진주가 만들어지기 전에 죽을 판입니다. 그러니 성도님들, 정말 정말 힘들 때 이런 설교를 들으면 우리 마음속에서 이런 반문이 올라오기 시작하죠. 아, 왜 좋아하지도 않는 시험인데 그 좋지도 않은 걸 왜 굳이 주신다는 거냐? 하나님은 선하시다면서 맨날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이라면서 어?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느냐? 성질이 머리 끝까지 나는 판에 뭐 기뻐하라고 하는 이런 질문이 듭니다. 저만 그런가요? 우리 성도님들 표정이 아이고 김 목사 우린 다 잘하고 있어, 목사님만 그래, 이런 표정 같은데 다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오늘 본문 말씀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시험과 믿음의 시련을 주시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어, 우리 삼 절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자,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말씀에 의하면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왜 믿음의 시련이 온다는 걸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면서 대체 왜 이런 힘든 시련을 주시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은 그 답을 명확하게 이렇게 설명합니다. 바로 인내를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성도님들, 아홉 가지나 되는 그 많은 성령의 열매 중에 사랑도 화평도 충성도 절제도 아닌 왜 하필 인내를 이루기 위해서라는 걸까요? 그 답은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에 잘 나옵니다. 지금 화면에 뜬 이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자, 뭐라고 합니까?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최종적으로 소망을 이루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답은, 결론은 바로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인 겁니다. 그리고 그 소망을 이루기 위한 발걸음 중 첫 번째 발걸음, 그 첫 번째 발걸음은 여러 가지 시험과 믿음의 시련 속에서 인내를 온전히 이루는 것, 이것이다라는 겁니다. 왜요? 인내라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여러 가지 시험과 믿음의 시련을 통해서만 갖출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 성도님들, 믿음의 시련에서 시련이란 말을 헬라어 원어로 보면 도키미온이란 단어인데요. 그러면 이 도키미온이란 단어를 언제 잘 쓰느냐? 도공들이 도자기를 딱 만들 때 처음에는 이제 진흙을 빚고 그 다음에 유약에 발, 유약을 바르고 말렸다 또 바르고 말렸다 이렇게 하죠. 그 다음 마지막에 뭐 합니까? 최종적으로 가마에다 넣어서 굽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나서 이 불가마에 다 굽고 나서 도자기를 딱 꺼냈을 때 깨지거나 금간 거 말고 깨끗하게 완성된 것을 보면 그 도자기를 향해 도공들이 도키미온이라고 불렀다는 겁니다.
즉 도키미온은요, 아주 깨끗하게 하다, 아주 온전하게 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도님들, 우리가 인내를 왜 배워야 합니까? 불에 들어간 도자기가 그 시련의 시간을 다 끝내고 나면 진짜로 가치 있는 것, 즉 깨끗하게 정제된 것과 상품으로서 전혀 가치가 없는 것, 흠이 있는 것들로 딱 구분이 되죠. 끝나고 나면 마지막에. 그러면 성도님들, 이걸 보면 뭐가 생각납니까? 마지막 날 창고에 들어갈 알곡인지 뽑혀나갈 가라지인지, 마지막 날 잔치자리에 들어갈 슬기로운 다섯 처녀인지, 아니면 슬피 울며 이를 갈고 있는 못 들어간 어리석은 다섯 처녀인지, 열심히 주여 주여 부르고 살았지만 마지막 날 주님 우편에 서게 될 양인지 아니면 쫓겨날 염소인지, 이것을 결정하는 것이 믿음의 시련을 통해 갖추게 될 온전한 인내를 통해서라는 겁니다. 즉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이 최종적으로 소망을 가져다 줄 때 그 소망은 바로 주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 시련의 시간을 견디며 견디며 살아가다 보면 더 이상 사망도 애통함도 눈물도 아픔도 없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점점 키워가게 되는 겁니다. 이 소망이 점점 가까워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이 최종적인 소망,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은 바로 시련을 견뎌가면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인내가 이루어준다는 겁니다. 즉 최후의 그날 우리가 가게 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바로 우리로 인내하게 하고 기뻐하게 한다는 거죠. 근데 성도님들, 그런데요, 너무나도 호기로운 질문으로 시작한 설교잖아요. 솔직히 문제 제기가 너무 강해서 그런지 제가 설교를 쓰는데요, 답이 잘 안 나오는 겁니다. 솔직히 이렇게 결론을 쓰긴 썼지만 결론을 뭐라고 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방금 말씀드린 결론이 저에게조차 이 마음에 와닿는 겁니다. 마치 앞서 말씀드린 진주 이야기 비슷한 겁니다. 사실 그럴 만도 합니다. 고통의 문제는요, 인류 역사상 수많은 천재들, 천재들 of 천재들이 붙어서 고민을 했지만 답을 못 낸 겁니다.
그런데 저 같은 목사 <laughs> 따위가 무슨 여기에 답을 내겠습니까? 그 대부분 답이 안 나오니까 신학자들이 대부분 뭐라고 이야기하냐? 다들 언제 올지도 모를 하나님의 나라, 즉 미래형 대답, 종말론적인 대답으로 끝을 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실적인 대답, 지금 필요한 답은 찾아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저도 설교가 너무 안 풀리니까 아니 그냥 여기까지만 하고 끝내자, 오늘 뒤에 임직식도 있는데 빨리 끝내자, 요런 생각을 하다가 아휴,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이러면 안 될 것 같다 싶어서 어떻게 했냐. 그래서 진짜로요, 진짜로 그 시대에, 그러니까 신앙 때문에 흩어져서 타지에서 극심한 고생을 하느라 점점 믿음을 잃어가는 성도들에게 지금 이 편지를 쓰고 있는 야고보의 마음을 가지고 한번 읽어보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왕 이렇게 된 거, 이왕에 헬라어 원전으로, 한국말로 읽지 말고 헬라어 원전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자 라면서 오늘 본문을 뚫어지게 쳐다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설교에 헬라어 참 많이 나오죠. 예. 그런데 참 다행히도 하나님께서 제 눈에 탁 띄게 하신 단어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에 보면 시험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이 단어가 헬라어로 페이라스모스인데요. 제가 뭐 대단한 헬라어 실력을 가진 게 아닙니다. 뭐 헬라어를 보면 막 줄줄줄 읽고 전혀 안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헬라어 사전을 찾아가면서 막 더듬더듬 해석을 하고 있는데 그 사전에 여기 딱 이렇게 써 있는 겁니다. 헬라어 페이라스모스는 히브리어 맛사의 역어라고요. 그러니까 구약에서 맛사라고 쓰인 것이 신약에 와서 헬라어 페이라스모스로 번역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성도님들, 맛사 하면 떠오르는 게 있으십니까? 출애굽기 십칠 장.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르비딤에 도착했을 때 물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목마름의 고통에 시달리던 백성들이 하나님께 물이 없다고 원망을 합니다. 즉 고통을 호소하는 거죠. 하나님, 물이 없습니다 라고 고통을 호소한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 반석을 어떻게 합니까? 딱 쳐서 물을 냈고, 이후 모세가 그 땅의 이름을 맛사, 우리말로 하면 시험, 헬라어로 하면 페이라스모스라고 불렀다라는 겁니다. 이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백성들이 물이 없다고, 광야에 물이 없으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물이 없다고 목마름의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항변할 때, 원망할 때, 그 고통을 외칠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말씀의 정확한 워딩이 이겁니다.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그러니까 잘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그 반석 앞에 서겠다라고 합니다. 그 후에 너는 그 반석을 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맞죠? 맞습니까? 자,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그냥 반석을 툭 치니까 반석에 구멍이 뽕 나가지고 거기서 물이 쫄쫄쫄쫄쫄 흘러내렸다, 이 이야기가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그 반석에 서셨으니 딱 치면 누가 맞습니까? 그 반석 앞에 서 있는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 그러면 치면 누가 맞습니까? 하나님이 맞는 겁니다. 즉 반석을 때림과 동시에 하나님 자신이 갈라진 겁니다. 반석이 갈라짐과 동시에 하나님 자신이 갈라진 거고, 그렇게 자신을 찢으심으로 말미암아 마른 땅의 강같이 한없이 풍성한 물을 내어주셨다는 겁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이것을 사도 바울이 이렇게 해석했다는 겁니다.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즉 자기 백성이 고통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자기 스스로를 찢으심으로 그 백성의 고통을 해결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럼 고통이 누구에게 간 겁니까? 하나님께로. 그러므로 성도님들, 우리가 여러 가지 시험과 믿음의 시련 중에서 인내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는 진짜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우리의 고통을 하나님께서 가져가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힘듦을 하나님께서 감당하시기 때문입니다. 무너져가는 우리의 마음보다 더 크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기 스스로를 무너뜨리시고 찢으셔서라도 결국에는 우리를 그 고통 속에서 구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러 가지 시험과 믿음의 시련 중에서도 인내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는 진짜 이유가 뭐 때문입니까? 바로 우리 주님 때문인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고 하용조 목사님께서 사랑하는 그대에게, 즉 이 그대는 성도님들을 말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그대에게 라는 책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세상 사람들은 좋은 환경이 오면 기뻐하고 역경이 오면 좌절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죄와 죽음과 세상의 질곡에서 벗어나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와 기쁨, 그리고 승리와 감격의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더 이상 찡그리지 마십시오. 어깨를 펴고 위를 바라보십시오. 그리스도인은 손해를 보면서도 기뻐하고 당하면서도 즐거워하는 사람들입니다.
세상과 사탄의 공격에 말려들지 않고 그 폭풍과 역경 속에서도 찬송을 부르고 기도하며 감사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렇듯 역경 속에서도 즐거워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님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고난과 핍박과 역경보다 더 위에 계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죽음보다 강하고 어떤 환경보다도 위대하십니다. 그분에게는 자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구원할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핍박받았다면 부끄러워하거나 절망하지 마십시오. 적극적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십시오. 머지않아 곧 승리의 면류관이 당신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아멘. 특별히 오늘 은퇴하시는 분들, 이 승리의 면류관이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독교는요, 십자가의 고난을 받아들여야 하는 종교이기도 하지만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이기도 합니다. 즉 그리스도인들은 부활의 소망으로 인해 십자가의 고난의 의미를 다시 새롭게 찾아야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인생에서 십자가를 지고 그 험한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는 듯한 고통 속에서도 부활의 새 소망을 찾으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 가지 시험과 믿음의 시련 속에서도 절망이나 슬픔이나 고통에만 머물러 있지 마시고 내가 당하는 절망과 고통과 슬픔보다 훨씬 더 크신 은혜로 찾아오시는 주님을 기억하시고 자기 스스로를 부수고 찢으시더라도 어떻게든 나를 살리고자, 어떻게든 나를 구원하고자 하시는 우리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그 어떤 시험과 시련과 환난 중에서도 우리의 생에 닥친 그 모든 어려움에서도 소망으로, 기쁨으로 능히 이겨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은 쓴맛 마라와 같고 고통의 맛사와도 같습니다. 또한 이 고통은 누구도 피하지 못한다고 하니 더더욱 절망적입니다. 하지만 그런 시험과 시련 속에서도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주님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더 이상 눈물도 고통도 슬픔도 없는 그 나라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소망이 있어서이고, 주님께서는 자신을 찢으시더라도 반드시 우리를 구원하실 거라는 그 믿음이 있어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이 믿음과 소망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나 힘들지만 그럼에도 믿고 인내하오니 반드시 오셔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해서라면 자신의 모든 것마저도 흔쾌히 내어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